어느 날 배달의 민족에서 연락이 왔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입니다.
네, 저 오늘은 야식 안 시켰...
아, 다름이 아니라 스코프님 영상 너무 잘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CF를 해석해 주시는 걸 의뢰할까 하는데요.
CF를 왜... 안녕, 뮤비해석한 덕후 스코프입니다. 오늘은 CF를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다고 했는데 뭐하지? 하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재미있는 요소들이 많았습니다. 먼저 전체 CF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배달의 민족 3대 자손인 독고배달은 배달이 안 되던 맛집의 요리들, 랍스타, 똠양꿍, 우럭회, 팥빙수, 수제버거, 스테이크, 버블티는 물론 까르보나라까지 모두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먹을 수 있게 배달이 되도록 하는 것이 꿈이라고 합니다. 저는 똠양꿍 먹으러 태국까지 갔다 왔는데 이젠 그 똠양꿍을 침대에서 먹을 수 있다니 세상 참 좋아졌죠? 이제는 태국까지 갈 필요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나 봅니다. 독고배달은 절벽, 설산, 해저까지 정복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리고 하나를 정복할 때마다 배달 가능한 메뉴가 하나씩 늘어간다는 게 이 CF의 전체 이야기입니다. CF에는 여러 반전이 있습니다. 이 가파른 절벽이 사실은 높게 쌓인 수제버거라든가, 위험천만한 눈사태가 일어난 설산이 사실은 빙수였다거나, 황량한 사막이 사실은 브리또였다거나, 안개 자욱한 강이 사실은 쌀국수라는 반전들이요. 이 반전들을 잘 살펴보면 재미있는 표현들이 많은데요. 절벽의 질감은 잘 익은 고기였고 그 밑은 해시포테이토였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비춰지는 가파른 산봉우리들은 웨지감자였고 그 밑으로 보이는 나무들은 브로콜리였습니다. 쏟아지는 눈덩이는 빙수 위 찹쌀떡, 선인장은 사실은 오이 피클이었네요. 이 반전들은 사실 현실에서도 이어집니다. 배민라이더스라는 새로운 서비스로 기존에는 배달시켜 먹지 못하던 것들을 집에서도 편안하게 배달시켜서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만, 그 뒤에는 이러한 편안한 환경을 구축하기 위한 독고 배달의, 배달의 민족에 배달해주는 사람들의 노력이 있었다는 그런 반전 말이죠. CF에는 스탑모션과 3D, 실사 촬영 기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스탑모션과 3D를 통해서 다양한 모험의 장면을 피규어가 실제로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박진감 넘치게 표현했고, 실사와 적절히 섞어서 순간적으로 반전을 주어 표현했는데요. 이 기법들 중 스탑모션은 사물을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며 사진을 한 장 한 장 찍어서 움직임이 있는 것처럼 보여주는 기법입니다. 손이 엄청 많이 가는 기법이기도 하고 배경을 직접 만들었을 테니 와, 진짜 엄청난 노력의 결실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많은 일들을 성공해낸 독고배달, 배달이의 집에는 맛있는 만찬이 차려져 있습니다. 이 CF 속 만찬에는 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랍스터, 수제버거, 까르보나라, 스테이크, 케이크 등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음식들은 집에서 배달의민족 하나만 있으면 주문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배달의 민족으로 시켜본 음식이라곤 치킨, 피자, 떡볶이, 뭐 삼겹살 정도인데 이 모든 걸 침대 위에서 먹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배달 왔습니다.
어, 진짜 왔다.